2017년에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가격이 인상됩니다. 오는 1월 1일부터 생활용 종량제 봉투 20리터 등 총 14종의 종량제 봉투의 가격이 인상됩니다. 기존에 구입해놓은 종량제 봉투는 소진 시까지 사용 가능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금천구청 청소행정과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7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 안내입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전용 계좌로 성금을 직접 입금하거나 쌀, 라면, 생필품 등 현물을 구청 복지정책과나 동주민센터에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기간은 2017년 2월 14일까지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금천구청 복지정책과나 각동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병원성 AI 확산 방지를 위한 예방 안내입니다. 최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전남 해남, 충북 음성에서 발생돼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금천구에서는 야생조류 서식지인 안양천에 대해 수시 예찰과 방역소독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분간은 철새 도래지, 축산농가 방문을 자제하고 개인위생을 철저히 해 AI 예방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금천구청 방역담당부서 또는 농림축산검역본부 AI 예방통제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천구 평생학습관 2017년 1분기 강좌 안내입니다. 성인 대상 총 12개 강좌로 영화 속 우리 아이 마음 찾기, 미술심리상담사 2급 과정, 허준 약초교실, 봄향기 가득한 원예교실 등 다양한 분야의 강좌가 마련됐습니다. 수강 신청은 1월 2일 오전 9시부터 온라인을 통해 접수하면 되며 선착순 접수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금천구 평생학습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파 대비 시민행동요령 안내입니다. 가스보일러 사용 전에는 환기구나 배기통이 막혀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비눗물 등으로 호스나 배관 연결부와 같은 이음부의 가스 누출 여부를 수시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급격한 기온 강하로 인한 동파 예방을 위해 유류 이송 배관에 충분한 물빼기 작업과 부동액을 주입해주고 동파로 인한 위험물질의 누출, 화재, 폭발, 가스 중독 등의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련 시설 보온 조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금천구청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